빅토자펜주 6mg/ml 노보노디스크제약. 처방내 혈당을 낮춰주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잘 분비되도록 돕고 혈당을 높이는 글루카곤의 분비를 억제하여 혈당을 낮추는 당뇨병 치료제입니다. GLP-1 유사체. 주의사항. 이 약 사용 후 메스꺼움, 설사, 구토, 식욕부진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며 심한 복통이 지속되면 의사에게 알립니다. 갑상선 질환이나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사용 전 의사와 미리 상의하도록 합니다. 1일 1회 같은 시간대에 피하주사합니다. 보관 중 부옇게 변한 경우에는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. 이 약 사용 중에도 식사 및 운동요법을 꾸준히 병행하도록 하며 저혈당 증상, 피로, 식은땀, 어지러움이 자주 나타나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.